Maybe 감동, 감동적인 순간이 있었다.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팬미팅에서 커다란 함성을 들으며 팬들의 사랑을 느꼈을 때다. 팬들의 사랑이 파도처럼 나를 덮쳐와 숨을 쉴 수가 없다며 눈물을 흘렸다. 내 아이를 볼 때도 그렇다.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뭐가 뭔지도 몰랐고 이 생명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이 더 컸다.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아이와 나의 관계가 깊어진다. 아이를 보며 예뻐 죽겠다는 말을 할 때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보다 훨씬 더 매일매일 감동이 더해간다. 양준일. 겨울사랑. 눈송이처럼 너에게 가고 싶다. 머뭇거리지 말고 서성대지 말고 숨기지 말고 그냥 내 하얀 생애 속에 뛰어들어 따스한 겨울이 되고 싶다. 천년 백설이 되고 싶다. 문정희. 양준일과 함께합니다. We stand by you.